안녕하세요, 대브리더입니다. 여기는 대만이에요. 타이페이 동물원인데요. 100년이 훌쩍 넘은 역사에도 이곳은 세계적인 동물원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명성을 이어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는 타이베이 시립 동물원이라고 하는 곳인데 시립에서 운영해서 그런지 입장료는 굉장히 쌉니다. 한 2,500원 정도인데 규모가 정말 굉장히 대단하다고 이렇게 리뷰들이 있어서 또 기대가 돼요. 굉장히 정글성 있는 느낌이라고 하거든요.
첫 동물은 흰손 긴팔 원숭이입니다. 사육장이 정말 자연 친화적인데요. 근데 정작 있어야 할 동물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처음에 좀 의아했는데 이게 바로 이 동물원의 컨셉 같아요.
여기도 여우 원숭이 사육장인데 요 안에 오, 잠깐 보였어. 굉장히 행동을 풍부하게 유도할 수 있는 장치들도 많고, 와, 여긴 좀 보이는구나. 안팎을 이렇게 풀로 가득 채워놓으면서 보는 사람도 원숭이도 조금은 더 좋게, 보기 좋게 해놓은 그런 모습들이네요.
코알라는 온도 때문인지 실내에 있었어요. 꽤 많은 수가 있었는데 여기저기 동그랗게 매달려 있었습니다.
코알라들이 엉덩이가 동그란 양에 여기저기 붙어있는 게 귀엽네요. 여기가 코알라 깔라 또깔라미 또깔라미 띠 걔네들 유칼립투스 재배하는 곳이라고 하네요. 공기가 근데 좀 좋아요. 여기 냄새가 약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동물원이 넓기 때문에 일종의 코끼리 열차를 타고 위부터 내려오며 살펴볼게요. 주변 환경이 완전히 열대 우림이네요. 일단 그냥 다니는 것부터 힐링이 됩니다.
이구아나들이 막 나무에 널려 있는데요. 지금 대만에서는 이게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린 이구아나라는 애들인데 출처는 어떻게 풀려나는지 알 수 없지만 자연에 풀려나가지고 얘들이 대만 남부지방에서 엄청 번성을 한대요. 그래서 악성 외래종으로 그렇게 지정이 돼서 막 퇴치 사업도 하고 그런 뉴트리아 같은 그런 애들로 취급을 받고 있더라고요. 저게 자연에 막 돌아다닌다면 좀 무섭긴 하겠어요.
그린 이구아나를 지나면 양파류 전시관이 나옵니다.
스내퍼들이라고 하죠. <gasps> 와, 악어 거북이들. 그냥 보는 사이즈가 아닌데 얘네가 어마무시한데요?
숨어있는 카멜레온 찾으셨나요?
팬서 카멜레온입니다. 식물이 우거져 잘 보이지 않는데 관람객은 딱히 불만을 가지지 않고 발견하면 기뻐하는 모습이었어요.
볼파이톤이죠?
뱀 사육장도 최대한 자연스럽게 연출한 모습이네요. 대부분 생물이 잘 보이는 것보다는 충분히 숨어 지낼 수 있는 공간이 있었고 이렇게 열심히 찾아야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약간 놀라운 게 양서파충류 물론 신기하지만 그래도 조금 보면 굉장히 대충 지나가는 게 있는데 엄청 열정적으로 찾고 막 재밌어 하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양서파충류 인기가 대만에서 대단히 있구나, 이런 걸 좀 느끼고 있어요. 자, 팬케이크 육지거북이 사육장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 팬케이크 <laughs> 숨기 좋게 만들어 놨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대구죠? 뭘 먹는 거지?
양서파충류관만 해도 굉장히 크고 생물이 다양해서 영상으로 다 담진 못했어요. 사실 양파관만 따로 한편으로 가려고 했는데 영상이 다 날아간 건 비밀입니다. 밖에 나와서도 육지거북 중심으로 사육장들이 있었는데요. 알다브라 거북이의 사육 공간이 정말 잘 돼 있죠.
알다브라 거북이 사육장인데 이게 알다브라가 모를 게 없어요. 이렇게 코스 자체가 굉장히 대자연 속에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조금 더 환경적인 요인이 플러스가 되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보석 거북이랑 뭐 pond turtle, 그 다음에 붉은 귀거북이 사육장이랍니다. 우리나라 유해 외래종 두 종이나 포함됐는데, 야, 이렇게 호화 사육장을 지어서 애들을 키우고 있네요. 나라 기후가 온화하니까 이렇게 밖에다가도 요 설가타죠. 설가타 애들도 그냥 밖에다가 맨 빨래처럼 널어놓고 기르는 게 가능하네요.
늑대 사육장입니다. 금방이라도 늑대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역시나 튀어나올 것 같기만 합니다. 여기는 곰 사육장입니다. 또 없나 싶었는데 의외의 장소에 널브러져 있더라고요. 숨쉬는 것으로 생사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까 잠자는 곰 사육장 여기까지 이어지네요. 오, 사육 좋다 진짜. 여기서 얘들이 뛰어내리진 않을까?
시라소니 사육장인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나? 저 궁둥이 같은데? 여기 저기 있다. 나는 여인이 될 거야.
물이 많고 둥그런 집이 있는 여긴 어딜까요? 검은 천막에 들어가면 집주인이 보이는데요.
지금 비버네 집이었구나.
비버들의 실루엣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동물보다는 동물 집 구경이 더 많은데요. 이상하게 동물을 못 봐도 마음이 편하지 않으신가요? 그게 여기 매력 같네요. 특히 2월에도 15도씨 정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관람로와 사육장 내에 풍성하게 식물을 유지하는 게 가능한 것 같아요. 여긴 수달 사육장입니다. 당연하게 운이 좋으면 볼 수 있겠네요. 레서 판다는 동물원 필살기일 텐데 이것까지 이렇게 보기 힘들게 만들다니 철학이 확실한 것 같죠? 뒤편으로 돌아가니 잠깐 볼 수 있었습니다. 조금 돌아다니나 싶더니 관람객과 차단되어 쉴 수 있는 곳이 있었는데 그쪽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쟤 왜 저러고 자냐?
하마의 사육장은 수조처럼 되어 있어서 물속에서 대부분을 지내는 하마가 살기 좋아 보였고 배설물을 먹어치우는 청소용 물고기들 보는 재미도 있었어요. 하마가 유리벽에 입을 박고 자는 바람에 이렇게 가까이서 두툼한 입술을 볼 수 있었네요. 아프리카의 또 다른 덩치 형님들, 코뿔소 사육장입니다. 마음껏 진흙 목욕을 할 수 있겠군요. 흰 코뿔소는 사이좋게 누워 있었는데요. 어째 채색이 흰색보다는 적회색에 가깝습니다. 사실 흰 코뿔소는 화이트가 아니라 넓다라는 아프리칸스어 white였는데요. 주둥이가 넓어서 붙여진 이름이었는데 발음이 화이트와 비슷한 바람에 흰 코뿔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나저나 풍경 보세요. 그냥 아프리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습니다.
어? 있나나? 오. 깨우는데.
저는 여기서 두 번 지리고 말았는데요. 다행히 비가 와서 티가 나진 않았습니다. 말레이 가비알 사육장인데요. 혹시 악어 찾으셨나요? 일부지만 고질라급 꼬리와 돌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잠시 후 머리 쪽이 나왔는데요. 이게 대체 몇 미터짜리인가요? 게다가 진짜 늪지대 같은 이 사육장 정말 환상적입니다.
동물원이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식재해 놓은 거 조경이 한 몫을 하는 것 같은데요. 울이 아니고 바뀌고 굉장히 이제 열대 식물들 풍성하게 자란 걸 볼 수가 있어요. 아마 우리나라 동물원들도 날씨가 이렇게 기후가 허락을 했다면 이렇게 멋있는 조경을 해서 동물원을 만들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에뮤가 저기서 막 걸어 나오는데 약간 공룡 같지 않아요? 분위기가 이래서 그런지. <laughs> 좁은 문과 문으로 막 연결이 돼 있어서 이렇게 동물들이 생각보다 넓은 범위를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유롭게. 손님들은 또 그 경로를 따라다니면서 볼 수가 있고요. 오랑우탄 사육장 같은데 여기도 뭐 어딘가 있겠죠? 보이진 않습니다. 동물 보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그냥 걷는 것도 굉장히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대만이 유모차계를 진짜 잘 해놨어요. 시내고 어디고 이렇게 조그마한 턱이라도 있을 법한데도 턱이 거의 느끼지 못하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 유모차들 그렇게 배려를 많이 해놓은 것 같아요.
살아있는 바둑돌 타피르입니다. 흑과백이 몸에 다 있지만 조화가 안 되는데요. 개구리 밥으로 가득 덮인 물 덕분에 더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참고로 이곳 타피르들은 번식에 성공한 적이 있다고 하네요. 돔으로 된 실내 시설도 있었는데요. 천산갑이 모티브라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은 대형 수조였는데요. 담수 가오리와 피라루크, 골든카프 등 한덩치 하면서 신기한 생물들이 가득했어요.
와, 저건 호떡이야. 물고기가 아니라.
빵 좋은 파쿠도 한 존재감 하네요. 수조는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인데요. 사육사가 먹이를 막 집어 던지는 것 같지만 필요한 개체에게 타겟 피딩을 하고 있더라고요.
사람과 비교했을 때 피라루크 크기가 실감이 되시나요? 그 외에는 독화살 개구리의 번식실을 볼 수 있었고요. 근본의 곤충 사탄 장수풍뎅이까지 전시 스펙트럼이 넓었습니다. 다음은 동물원 최고의 인기 스타 판다 사육장입니다. 실내외를 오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원래 두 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는 작년 11월에 뇌병변으로 폐사했다고 합니다. 15년간 이곳에서 사육되었는데요. 한 쌍이 새끼를 갖는 데까지 성공했지만 지금은 한 마리만 남아있습니다. 실내 사육장 크기를 가늠하실 수 있게 영상을 자르지 않고 계속 찍고 있는데요. 건물 한 면이 완전히 실내 사육장이더라고요. 관람객이 많은 이유로 오랜 시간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운이 좋았는지 출구로 나오니 판다도 방사장으로 나왔는데요. 대나무 줄기를 먹는 시간인가 봅니다. 비가 와도 한자리 차지하고 잘도 먹네요. 타이페이 동물원은 마치 대자연 속에서 직접 동물을 마주하는 듯한 신비로운 분위기였습니다. 방사장은 제가 봤던 어느 동물원보다 크고 자연 친화적으로 보였는데요. 그렇다고 모든 동물이 보다 행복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건 정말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이니까요. 한 가지 확실히 알 수 있었던 것은 그래도 보는 사람의 마음이 좀 더 편했다는 것 정도일까요? 올해로 109년이 된다는 타이페이 동물원. 길었던 과거의 시간을 쌓아 앞으로 동물원의 미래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동물이 잘 보이지 않아도 엉덩이만 보여도 마음이 편하고 즐거웠던 동물원이었네요. 2,000원대에 하기 어려운 경험과 공부를 했습니다. 참고로 6시간을 머물렀는데도 다 보지 못하고 나왔네요. 대만 가시는 분들 강추드리는 곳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대만이 감사합니다.